자, 필수예제 6번. 세 점 얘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랬어요, 얘들아. 얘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형에 대입시켜도 되고요. 일반형 x제곱 플러스 y제곱 ax 플러스 by 플러스 c 여기다 대입시켜도 해도 돼요. 근데 여기다 대입시킬 때 좋은 방법은 이 세 점 중에서 하나가 0,0이 나올 때만 이게 편해. 얘가 0,0이 아니고 다른 숫자가 나왔다. 1,5 나왔다. 그러면 여기 문자가 몇 개 되면 A, B, C가 다 살아서 움직여. 그래서 이게 불편합니다. 알겠어요? 그래서 적절히 자, 얘가 나왔을 때 0,0이 나왔을 때 이걸 쓰는 게 편하고요. 1번 방법. 일반형에 대입하는 게 편하고 2번은 자 봐. 우리 원이 이렇게 있으면 원의 중심을 모르니까 A, B로 보는 거야. 그 다음 세 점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그치? 여기 세 점 하나는 0,0이고요. 하나는 2,2고요. 하나는 뭐야? 마이너스 2,6이야. 그럼 여기 이르는 거리, 여기 이르는 거리, 여기 이르는 거리 서로 뭐하다? 같다. 이거 이용하셔도 돼요. 이때는 0, 얘일 땐 편하지만 이일 때는 뭘 사용하는 게 편해요. 여기 숫자가 막 다른 숫자다 그러면 이게 더 편해. 이거보다는. 0,0이 아닌 숫자일 때는. 지금은 1번 방법으로 풀어볼게요. 자, 방법 1번. 뒤쪽에서 방법 2번도 나올 거야. 문제에서 세 점이 주어졌을 때는 뭐야? 일반형에 대입한다. 그런데 세 점 중에서 누가 있을 때 원점이 있을 때만 대입하는 게 편하다. 자, x 대신 0 대입시켜. X 대신에 0, y 대신에 0. 자, 그러면 사라지잖아. 0, 0, 0, 0. 그러면 C값은 뭐야? 0. C값 벌써 구했네. 얘 때문에 맨 처음에 0,0 대입한 거야. X에 Y에. 그럼 다 사라집니다. 이렇게 0 대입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2,2 대입합니다. 여기다 대입하면 4 플러스 4 몇 A? 2A. 몇 B? 2B. C는 0이니까 쓰지 않습니다. 그러면 2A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8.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. 되죠? 2,2 대입했고 두 번째 마이너스 2,6 대입하세요. 그러면 2는 4, 6, 6에 36 플러스 마이너스 2A 플러스 6B 플러스 C는 뭐야? 0이라고 그랬으니까 안 씁니다. 0. 2A 플러스 6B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40. 마이너스 A 더하기 3B는 얼마? 마이너스 2로 약분하니까 20. 얘 둘이 연립하면 돼요. 이렇게. 됐어요? 그러면 둘이 연립하면요. 변변끼리 더하면 되네. 그러면 4B.
둘이 더하니까 얘랑 얘랑 더하니까 마이너스 24. B의 값 얼마야? 마이너스 6 나오네. 그 다음 A 값 보자. B값 여기다 마이너스 6 대입시키면 마사가 되려니까 A 값 마이너스 2. 답 다 했습니다. 그럼 일반형 그대로 대입합니다. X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에서 아까 a, x의 개수가 a라 그랬어. 그 앞에다가 얘 쓰면 돼요. 마이너스 2x, y 개수 앞에다 마이너스 6 쓰시면 돼요. 마이너스 6y. 되니? 아, 이거 플러스 2다. 플러스 2지? 여기가 마이너스 6이니까 이거 되려면 A값. 그 다음에 C의 값 0이니까 써, 안 써, 안 써. 끝이야. 이렇게 쓰는 거야. 이렇게. 되니? 이렇게 쓰는데 만약 여기서 중심을 구해서 다시 표준형을 고쳐야겠지. 알겠니? 원방 구했으니까 원방 일반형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. 다 끝난 거예요. 밑에 확인 체크 두 문제 보세요.